와, 너무 예뻐. 가을은 가을인가 봐요. 여름에는 꽃 화형이 이렇게 이쁘지 않았거든요. 다르시 부셀. 거의 이제 올해 마지막 꽃일 것 같은데, 와, 너무 예쁘죠? 색감이 정말 예뻐요. 보스코벨입니다. 너무 예뻐서 지금 공사 소리가 너무 요란한데 지금 아니면 찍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부지런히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어요. 올해 마지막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인데도 이렇게 어, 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탐스럽게 어, 올해를 마무리 져줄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 감사하네요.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장미 사이에도 어, 어느 사이에 이렇게, 얘는 알래스카가 아니라 독일 장미, 흰 장미인 것 같아요. 이름을 제가 못 외웠어요. 어. 하여튼 이렇게 홀로이 펴 있네요. 어느 사이에. 이쪽에 있던 플로렌티나는 과감히 정리를 했어요. 너무 무성해서, 아, 이, 작년에 심었는데 이렇게 무성할 거라고는 생각 못 했거든요. 만약에 심으신다면 강추하겠습니다. 근데 연속성은 없는 것 같아요, 꽃이. 그래서 그냥, 아, 그냥 다른 꽃은 안젤라 같은 경우는 지금도 피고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빨리 정리를 하자 하고 그 대신 방향을, 어, 좀 틀자 했는데 이게 앞에, 아, 이게 주문한 게 색깔이 잘못 왔어요. <laughs> 검정색을 주문했는데, 아, 흰색으로 와버리는 바람에, 아, 너무 좀 싼 티가 나서 앞에는, 아, 정말 비싼 걸로 샀어요. 비싼 걸로 다시 재주문을 했고요. 그래서 그 앞에다가 해서 입구에는 조금 좀 고급지게, 그 다음에는 그냥 정말 아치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 뒤에 제임스 갤웨이는 과감하게 진짜 제일 굵은 가지를 잘라버렸어요. 이것도 이렇게 무성하게 풍성하게 이렇게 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고요. 음, 또 저 담 너머까지 넘어가는 게 또 너무 그렇고 해서 이 정도만 해도 우리 집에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년에는 조금 더 연구해서 이렇게 좀 유도를 좀 예쁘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저 옆에 있는, 어, 바로크도, 음, 지금 새로 난 가지를 좀 예쁘게 유도를 해서 내년에는 조금 더, 어, 좀 간결하고 풍성하게, 어, 볼 수 있게끔. 아, 이번에 이 포도가, 아, 조금 좀 실패를 했어요. 뭐 얻기는 얻었지만, 어, 생각만큼 그렇게 <laughs> 고생한 만큼의 수확은 얻지 못했다는 거. 그래서 하나의 또 교훈을 얻었고요. 아, 그렇게 해서 또 올 가을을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겨울 준비를 위해서 가을 잘 보내세요.